생각하기 힘든 경지 혹은 생각을 너무 그것에 대해서 많이 하면 안 되는 것에 네 가지가 있습니다. 야야신의야하마지나이어마지 나이마우 첫 번째 부다 위사야 부처님의 영역 부처님의 경지는 첫 번째 생각하기 힘듭니다. 일반 사람들이 사유하기가 헤아리기가 힘듭니다. 이디위디야 생디야 덕고루예덕고시엔루예야래베 생디야 무찬지냐며 이디위디야 이디위디 신통의 경지로 일반 신통을 얻지 못한 사람들이 헤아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알 까마울바가 생디야 깡예 조비디야 래레 생디야 무찬지냐며세 번째가 업과 업의 결과 이러이러업 때문에 이러이한 결과가 생긴 한 이것에 대해서도 생각하기 힘든 그러한 것 한 가지입니다. 생디야디야리 하네 하대 번째가 로까 세상에 대한 것도 헤아리기 힘든 것입니다. 아이마 에디위디야네 로다바로 고가 디 ญาติเนี่ยแต่ตรงนั้นก็ดูเดียวก็ยั่วอเปญญาอืมแบบแห่จาไอแหละจาไอจาเป็นนี่จาทู้ฤทธิ์ရှိတဲ့နေရားကိုตั้วอ่ะไอ้มาကြည့်နေတုံးကြီးပါเนาะဒီอตุเรอตุราณเนี่ยဒါဗริญดาเนี่ยဒီเนี่ยစိတ်တိုက်ကြလို့อตุราณတ်တွေကသူတို့ก็เนาะยถาฤเอ่อยถาฤပါနေเนี่ยသူတို့က ถွက်ปีพี่ตัวมาเบื้องถွက်ปีเลยสุดาคุณาจาเป็นจาผู้จาป้วนเทิงมาก็ได้หวนพี่มาจาแยกจีจาอยุธยาก็อกลงหวนทอดได้แหละไอ้คุณาก็อดุราสิทธิเดียะยถาฤาบริเนี่ยอ้าวมีในคาเจอหิงตัวปูญมีโกไดมีในคาเจอแล้วมีนี่ต่อมาไม่ยุ่งจีไนละอ๋อหนูเดี๋ยวบอกเลยอ่าสิทธิเดียะเนาะอดุรยถาฤาไอ้จาอยู่เทศจาป้วนเทิงก็หวนทอดกลับมาได้ลูกงามีมาได้ 에마피마피라 아, 마피마피 아, 유이유라고묘 그래서 이것에 관해서 너무 깊게 생각하면 해를 수 없는 건데 너무 깊게 생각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미치게 된다. 제정신이 아니게 된다. 그래서 너무 깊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고요. 예를 들어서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부처님 당시 때한 거사님이 마을 밖에 한 연못에서 연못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 가끔씩 아수라 천신, 이 사촌에 있는 아수라가 아니라 도리천 전상에 해당되는 아수라 천신들이 있습니다. 가끔씩 이 아수라 천신과 도리천 지금 천신들 간에 전쟁이 벌어지거든요. 그렇게 전쟁이 벌어졌을 때, 아수라, 아수라 천신들이 전쟁에 패해서 천신들이 타는 마차로 도망치다가 그 거산, 그, 거사님이 보고 있는 그 연못에 용꽃 안으로 들어가서, 용꽃을 전부 다 아는 물 안으로 들어가서 숨는, 천상의 마차를 어떤 천신들이 타고 가서 용꽃으로 쑥 들어가서 용꽃이 휙 안으로 들어가는, 숨는, 이러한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광경이겠죠. 천상의 마차, 천신들. 그래서, 아, 이런 것을, 이런 일이 실제로 있다니, 라고 해서 마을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아, 내가 이런 것을 봤어. 천신이 이렇게 생겼고, 마차를 타고 와서 용꽃 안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숨, 숨는 광경을 내가 보았어. 라고 말을 이렇게 했지만 세상 사람들은 한 번도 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 마을 사람들은 그런 일은 있을 수없어 당신이 잘못 본 것이라고. 예. 그래서 하, 내가 한, 내가 본 것을 믿지 않는다니, 믿지 않는다니, 믿지 않는다니 하다가 <laughs> 예. 내가 그러면 내가 제정신이 아니란 말이오. 맞소, 당신이 제정신, 당신 지금 제정신이 아니오라고 이제 했던 일화가 있다고 합니다. 아라 예, 로아마마마찬가지 세상에 관련된 도리천 천신 다 포함 되겠죠 도리천 천신 천신의 모습 천신이 있는 것 여러분들이 직접 못 봤으면 헤아리기 힘듭니다 없다라고 함부로 규정 지어도 안 됩니다 마찬가지의 애야 레 아라 미의야미의야나모로유네유유로아마마만바 그래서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부처님 경지 특기 업의 업과 업의 결과 왜 나는 왜 무슨 업 때문에 이렇게 됐을까라는 것들도 자기 영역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영역에 넘치는 것을 계속 생각하면 제정신이 아니게 되거나 그렇지는 않다 하더라도 마음이 너무 피곤하게 될 것입니다.